안녕하세요 여러분, 환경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합격 수질환경기사 필기 2020년도 수질오염 방지기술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회차 45번 문제입니다. 부피가 4000m 세제곱인 포기조 MLSS 농도가 2000mg/l, 반송슬러지의 SS 농도가 8000mg/l이고 SRT가 5일이라면 폐슬러지 유량은 몇이 되는가? 우리는 SRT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암기하고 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SRT 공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SRT 공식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죽은 것분의 산 것으로서 산 것은 포기조 내부의 부피 곱하기 MLSS 농도, 그 다음에 분자 부분은 XR 곱하기 QW 플러스 XE 곱하기 Q 마이너스 QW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문제에서 2차 침전지 유출수 중에 SS 농도는 무시한다고 했기 때문에 0을 대입해서 지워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폐슬러지의 유량은 SRT와 자리를 바꾸게 되면 보다 쉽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QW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VX 나누기 XR 곱하기 SRT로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단위 환산은 해당 문제에서는 할 필요 없기 때문에 V값은 4000 곱하기 MLSS 농도는 2000, 그 다음에 반송 슬러지의 SS 농도인 8000 곱하기 5를 해주게 되면 200 미터 세제곱 per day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7번 문제. 생물학적 3차 처리를 위한 AO 공정을 나타낸 것으로서 각 반응조 역할을 가장 적절하게 설명한 것은 AO 공정은 혐기조와 폭기조로 구성되어 있으며 혐기조에서는 유기물 제거와 인해 방출이 일어나고 폭기조에서는 인해 과잉 섭취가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탈질 효과는 없기 때문에 질소 처리는 할 수가 없고 인 제거를 할 수 있는 공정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적절한 설명한 것은 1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51번 문제. 공단 내에 새 공장을 건립할 계획이 있다. 공단 폐수처리장은 876리터 per sec의 폐수를 처리하고 있으며 공단 폐수처리장에서 페놀을 제거할 조치를 강구하지 않는다면 폐수처리장의 방류수 내에 페놀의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새로운 공장에서 배출되는 페놀의 농도는 10g/m 세제곱이고 유량은 87.6리터 per sec입니다. 자, 그럼 보게 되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농도는 밀리그램 per 리터이기 때문에 이 그램 per 미터 세제곱도 단위 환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램을 밀리그램으로 바꾸게 되면 10의 세제곱만큼 차이가 있고 미터 세제곱을 리터로 바꿀 때도 10의 세제곱만큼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10에 10mg per 리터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혼합공식을 이용해서 해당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혼합공식은 CM으로 표현할 수 있으며 분모에는 Q1 플러스 Q2, 그 다음에 C1 Q1 플러스 C2 Q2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C1과 Q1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현재 폐수처리장의 유량, 그 다음에 농도로 표현할 수 있고 Q1, Q2와 C2는 새로운 공장의 농도와 유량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Q1은 기존에 있던 폐수처리장이기 때문에 876, 그 다음에 새롭게 지은 공장의 유량은 87.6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1 값은 페놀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0, 그 다음에 Q1은 876 플러스 C2는 10mg per 리터이기 때문에 10, 그 다음에 87.6을 대입하면 되겠죠. 해당 부분을 계산하게 되면 0.91mg per 리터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52번 문제, Hicks law에 의하면 염소 소독에 의한 미생물 사멸률은 1차 반응에 따릅니다. 미생물의 80%가 0.1mg per 리터 잔류염소로 2분 내에 사멸이 된다면 99.9%를 사멸시키기 위해서 요구되는 접촉시간 분단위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럼 먼저 1차 반응을 알고 있어야겠죠. 1차 반응식은 ln 초기 농도분의 나중 농도는 마이너스 반응속도 상수 곱하기 시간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미생물의 80%가 제거되는 시간이 2분이기 때문에 이 공식을 이용해서 바로 K값을 구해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먼저 반응속도 상수값 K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항에 있는 마이너스 t를 좌항으로 이항시키면서 분모에 대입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80%가 제거됐기 때문에 남아있는 것은 20%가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ln 0.2를 대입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0.8047 minute에 마이너스 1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K값을 구했기 때문에 접촉 시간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T값은 우항에 있는 마이너스 K를 좌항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0.8047분의 99.9%가 사멸되어 있기 때문에 0.1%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ln 0.001을 대입하게 되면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8.58 minute 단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2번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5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성 슬러지 공정 중 핀플럭이 주로 많이 발생되는 공정을 구하는 것입니다. 핀플럭 현상은 유기물 부하가 낮거나 SRT가 길 때 발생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폭기한 경우, 즉 장기 폭기법에 해당되는 공정으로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2번이 답이다 라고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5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CFSTR에서 물질을 분해하여 효율 95%로 처리하고자 합니다. 이 물질은 0.5차 반응으로 분해되며 속도상수는 0.05에 mg per 리터 단위 부분의 2분의 1제곱이고 유량은 500리터 per hour, 유입 농도는 250mg per 리터로 일정하다면 CFSTR의 필요 부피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FSTR 정상상태 기준일 때 물질 수지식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볼 수 있냐면 Q 곱하기 C0 마이너스 Q 곱하기 CT 마이너스 속도상수 CT의 N제곱, 그 다음에 부피는 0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각각의 인자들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 유량을 한번 단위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터 단위를 미터 세제곱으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유량은 선을 긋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유량은 문제에서 500 리터 per hour로 주어져 있고, 이 리터 단위를 미터 세제곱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10의 세제곱 리터는 미터 세제곱, 그래서 0.5 미터 세제곱 per hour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유입 농도는 안 나와 있고 지금 유입 농도가 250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유출 농도를 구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유출 농도 CT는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면 유입 농도 곱하기 1- 효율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입 농도는 250으로 주어져 있고 효율은 95%이기 때문에 1-0.95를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12.5mg per 리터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필요 부피이기 때문에 부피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V는 K 곱하기 CT의 0.5제곱, 그 다음에 Q 곱하기 C0-CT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에 주어진 것과 단위 환산을 한 걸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0.05 곱하기 12.5의 0.5제곱, 그 다음에 0.5 곱하기 250 빼기 12.5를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671.5 75 미터 세제곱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답은 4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58번 문제, 회전생물막 접촉기 RBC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1번 재순환이 필요 없고 유지비가 적게 된다. 회전생물막 접촉기는 계속 CD 같은 모양을 돌리면서 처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순환이 필요 없는 특성이 있습니다. 메디아는 전형적으로 40%가 물에 잠긴다고 했는데 이 40%에 대한 내용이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암기해 주도록 합니다. 따라서 2번도 맞는 보기이며 3번 운영 변수가 적어 모델링이 간단하고 편리하다가 틀린 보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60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생물학적 인제거를 위한 AO 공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AO 공정은 혐기조 그리고 호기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혐기조에서는 유기물 제거 및 인의 방출이 일어나고 호기조에서는 인의 과잉 섭취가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질소는 제거할 수 없으며 인제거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슬러지 내에 인의 함량이 비교적 높고 비료의 가치가 있다. 맞는 보기 2번 비교적 수리학적 체류 시간이 짧은 특성이 있으며 3번 낮은 BOD per 인의 비가 요구된다 했는데 낮은 것이 아니라 높은 비율이 요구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3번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3과목에 대한 기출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